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닥또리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프로그래머의 역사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이게 만들다 보니까 프로그래머의 역사라기보다는 IT 기업의 역사가 좀 된 것 같긴 한데, 이게 우리나라의 프로그래머들이 발전하면서 여러 가지 IT 기업들이 나왔고, 그게 이제 지금까지 흘러왔고, 그 다음에 그 사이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인사이트가 뭔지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우리나라가 최초의 컴퓨터라고 불릴 만한 게 들어온 건 60년대예요. 60년대. IBM 1401이라는 컴퓨터가 들어왔고요. 이거는 이제 인구 통계 조사용의 목적으로 가지고 온 겁니다. 이 당시에는 네트워크가 되는 시절이 아니었기 때문에 IBM이 처음 들어왔고, 이제 IBM이 <clears throat> 이제 이걸 쓸 수 있어야 되니까 직원들을 일본에 보내서 교육을 시켜서 들어온 게 이제 최초의 이제 프로그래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1976년도 전길남 교수님이 이제 한국에 들어와요. 미국에 있다가 한국에 들어오는데, 이분이 어떤 분이냐면 그 알파넷 있잖아요. 인터넷, 세계 최초의 인터넷이라고 하는 알파넷을 만드신 분의 제자예요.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한국에 들어와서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지도 교수님 한 걸 보고 배운 게 있으니까 우리나라에서도 인터넷을 구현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두 번째로 인터넷을 만든 나라예요. 첫 번째는 이제 미국 알파넷이고, 이제 전길남 교수님이 한국에 와서 우리나라에 이제 두 번째, 세계에서 두 번째로 인터넷을 쓰게 되는 나라가 된 거죠. 그때 이제 제일 처음에 서울대학교랑 연결해서 했던 게 처음이고, 이제 이분의 제자, 그러니까 이분이 나중에는 이제 카이스트에서 강의를 하셨거든요. 이분의 제자가 김정주 회장, 그러니까 지금 넥슨을 만드신 분이죠. 그 다음에 송재경 씨가, 이분은 바람의 나라를 만든 분이에요. 그리고 최근에 만든 게, 이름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이 두 분이 이제 이 교수님의 제자죠. 그러니까 이분이 한국에 오면서부터 이제 우리나라도 제대로 된 컴퓨터 관련 학과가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분의 제자 둘 다 게임을 만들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IT 업계가 사실 크게 성장한 거는 게임 회사가 주로 초창기에는 많이 이끌었던 거죠. 이분들이 이제 1세대가 되겠죠.
그래서 넥슨이 생기고 바람의 나라가 인기를 얻고, 그 다음에 이때쯤 해서 전국의 대학교에 이제 전산과라는 게 막 설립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막 전국의 학교에서 다 컴퓨터를 가르칠 수 있게 된 거죠. 이제 전국에 전산과가 생기면서 그 전산과 교육을 받은 1세대들이 이제 90년대부터 IT 기업을 차리기 시작해요. 그래서 가장 유명한 게 한컴, 한글과 컴퓨터. 여러분 다 아시는 그 한글 뭐 2020, 뭐 한글 2018 이런 것들을 만드는 회사죠. 이 회사를 차린 게 이찬진 씨 그리고 김택진 씨, 우리가 잘 아는 그 NC소프트의 그 김택진 씨 맞아요. 이분이랑 뭐 몇몇 더 있는데 나머지 분들은 뭐 유명한 분들이 아니어서 빼고요. 이렇게 두 분이 한글 컴퓨터를 만듭니다. 그래서 김택진 씨는 다 알 거고 NC소프트의 대빵이고, 이찬진 씨는 잘 모를 수도 있는데 이분이 누구냐면 그 김희애 씨의 남편이에요. 그러니까 이 한국의 컴퓨터 가지고 막 돈을 엄청 많이 벌어서 이제 김희애 씨랑 결혼을 했고, 나중에는 이제 드림위즈라는 회사를 설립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때 1세대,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교육받은 1세대가 이제부터 활약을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다 아시는 그 안철수 대표. 뭐 요즘 젊은 분들은 이분이 IT 회사의 대표였다는 걸 모르기도 한다는데 그 정치계에 계신 그분이 맞고요. 이분이 원래 의사였는데 의사를 하다가 백신 만드는 게 너무 재밌어서 IT 회사를 설립하고 뭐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안철수 컴퓨터 바이러스 연구소였나? 설립을 하고 지금은 이제 안랩으로 바뀌었죠. 이렇게 하다가 드디어 이제 3인방이 나와요. 김범수, 이재웅, 이해진 씨가 나오는데, 이 김범수 씨는 유명하죠. 카카오, 지금은 이제 카카오고, 처음에 김범수 의장이 제일 처음 사업을 한 게 뭐냐면 PC방 사업이었어요. PC방 사업을 하다가 그 다음에 만든 게 이분이 이제 PC방이 잘 되니까 이제 와이프한테 넘겨놓고 본인은 한 게임을 만듭니다. 그러니까 게임에 좀 진심이신 분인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한 게임을 만들어서 어떻게 하느냐. 한 게임이 잘 되니까 이제 평소에 친하게 지냈던 이해진 씨한테 한 게임을 넘겨요. 한 게임을 넘기고 되고, 그리고 김범수랑 이해진 씨는 둘 다 이제 회사 동료였어요. 삼성 SDS에서 같이 일하다가 창업을 한 거예요. 그래서 김범수 의장은 PC방 하다가 와이프한테 넘기고, 한 게임 만들어서 네이버한테 넘기고, 그리고 이제 미국에 가요. 미국에 가서 이제 가족들하고 시간을 보내다가 아이폰을 딱 보고 와, 이거 되겠다 라고 해서 이제 만든 게 카카오톡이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카카오톡이 발전하고 발전해서 이제 지금의 카카오까지 온 거고, 이해진 씨는 이제 네이버 처음 만들어서 쭉 지금까지 계속 잘 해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재웅 씨는 이제 한메일, 다음 전에 한메일이었거든요. 한메일이라는 이제 메일 서비스. 그 당시에는 메일이 유료였어요. 아니면 용량이 되게 작거나 뭐 무료는 5메가 뭐 이랬거든요. 근데 이제 한메일에서 완전 무료 이렇게 선언하면서 전 국민이 한메일을 쓰는 시대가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이름을 다음으로 바꾸고 본사를 제주도로 옮기고 하다가 이제 좀 하여간 뭐 <clears throat> 다음에 이제 좀 잘 안 됐어요. 그래서 쏘카 대표로 지금은 있고, 지금 또 뭐 약간 지분 싸움 같은 거 하고 계시던데, 예. 하여간 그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이제 뭐 한 2세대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죠. 앞에서 봤던 그 한글과 컴퓨터, 그 다음에 안랩 같은 경우에는 정부에서 많이 도와줬어요. 그러니까 한글과 컴퓨터랑 안랩이 정부 PC에 정부에 쓰는 컴퓨터들에게 다 설치되게 됐으니까 정부에서 좀 키워줬다면, 이제 이분들은, 2세대 분들은 다 자기의 노력으로 일궈내는 거예요. 그래서 한글과 컴퓨터나 안랩은 이제 정부를 대상으로 돈을 벌었던 거고, 2세대 분들은 이제 일반인을 대상으로 돈을 벌기 시작하는 거죠. 그 다음에 유명한 크래프톤, 여러분 잘 아시는 배틀그라운드를 만드는 회사죠. 이런 분들이 뭐 한 2.5세대 정도 돼요. 장병규 씨 이런 분들도 있고, 이때까지는 전부 다 IT 전공자들이었어요. 이분들도 다 IT 전공자고 이분도 IT 전공자인데, 이제 다음 세대, 이제 우리가 잘 아는 배달의 민족의 우아한 형제들, 그 다음에 이승건 씨의 토스 같은 분들이 이제 뭐 3세대라고 할 수 있는데, <clears throat> 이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IT 전공자가 아니에요. 그래서 과거에는 이제 IT 전문가들이 창업을 하고 회사를 이끌어 갔다면, 최근의 트렌드는 이런 거죠. IT 전공자가 아니지만 아이디어가 있으면 그걸 가지고 사업을 하는 거예요. 어디의 사업을? IT 사업을 하는 거죠. 그럼 IT 개발자들은 이제 직원으로 뽑고, 이런 식으로 지금 분위기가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IT 개발 전문가들이 창업하는 경우보다 이런 다른 분야에서 전문가들이 IT 기술을 가지고 창업하는 일이 많아지고 있고요. 점점점 변화하고 있다라는 것 정도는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정말 짧게, 정말 간략하고 여러분이 잘 아는 유명한 기업들과 인물들로만 설명을 드렸어요. 물론 좀 더 복잡한 내용도 있긴 한데 그것까지 다 설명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분위기가 어떻게 흘러왔다 정도는 여러분들이 알아둘 수 있는 내용으로 만들어 봤고요. 혹시나 또 다른 궁금증이 있으시거나 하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